충전의 신세계 열리다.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하는 방법은? 여러분, 혹시 집안 곳곳에 흩어진 수많은 충전기들 때문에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아마 여행 가방이 무거워지는 주범도 바로 이 충전기들일 텐데요. 이제 그런 불편함은 잊어버리세요. Ueetop 멀티 USB 급속 충전기의 십 포트 GaN PD 삼 점 일 블랙 모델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최대 육백 와트 출력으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GaN 기술 덕분에 맥북부터 아이폰, 아이패드까지 어떤 기기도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어요. 실내에서는 물론이고 출장이나 여행 시에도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여러 대의 충전기를 대신할 수 있답니다. 스마트한 충전 솔루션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하나면 충분합니다. Ueetop 멀티 USB 급속 충전기로 더 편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해보세요. 집안 곳곳에 흩어져 있는 여러 충전기들로 불편하셨던 경험 누구나 있으실 겁니다. 또 각기 다른 속도로 느리게 충전되는 기기에 답답함을 느끼신 적도 많으실 텐데요. 이제 이런 고민은 더 이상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바로 백 와트 멀티 USB 고속 충전기 십오 포트 아이폰, 삼성, 샤오미 태블릿용입니다. 이 제품은 십오 개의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특히 스마트 아이씨 기술 덕분에 각 장치에 맞는 최적의 속도로 안전하게 전력을 공급합니다. 그래서 더 이상 콘센트 부족이나 느린 충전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하면 일상이 훨씬 효율적이고 편리해집니다. 지금 바로 이 백 와트 멀티 USB 고속 충전기를 구매하셔서 더 나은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해보세요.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콘센트가 부족해 매일 아침 고민하고 계신가요? 여러 대의 기기를 충전하기 위해 여러 개의 어댑터와 케이블로 책상이 복잡해지곤 하시죠? 이제 범용 백오십 와트 멀티 USB 고속 충전기 십육 포트와 함께 그 불편함을 해결하세요. 이 제품은 아이폰, 안드로이드, 그리고 다양한 태블릿까지 한 번에 연결할 수 있어서 천재적인 해결책입니다. 이로 인해 책상은 깔끔해지고 불필요한 어댑터나 케이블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강력한 백오십 와트 출력 덕분에 모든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은 물론이고 효율적인 전력 관리도 가능합니다. 이제 더 이상 느린 속도로 답답해하지 마세요. 이 고속 충전기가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공간을 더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. 구매하셔서 그 차이를 직접 경험해보세요.